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일월 배터리 점유율 분석을 해드리면서 어, 중국 애들이 정말 무섭다, 이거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진짜 중국 애들이 이 규모의 경제가 정말 무섭구나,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드리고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것도 한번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중국장은 지금 우리나라처럼 설날이라고 하거든요. 설날 이 중국장도 휴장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게 아마 십칠 일까지 휴장일 겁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휴장을 하고 있는데 어, 저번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미국 어, 증시는 오픈을 했었는데 미국 증시 보니까 어, 전기차 관련 주식들이 그래도 어, 괜찮았었다. 테슬라가 이 점 일이 퍼센트 올랐고, 리튬 아메리카스가 이 점 육칠, 리비안이 어, 삼 점 오 퍼센트, 니오가 일 점 팔구, 뭐 니콜라, 앨버말 뭐 다 어, 괜찮게 올랐다. 그래서 어, 뭐 미국 증시에서 전기차 관련 주식들은 어, 그, 괜찮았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미국 증시도 야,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 지금 나스닥 종합이 이제는 만 육천까지 어, 뛰어넘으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야, 대단합니다. 만 육천까지 뛰어넘으려고 하고 있고 일 점 이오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이제는 오천선을 뛰어넘었습니다. 오천선을 뛰어넘어서 영 점 오칠 퍼센트 올랐다. 대단합니다. 야, 역사적인 어, 신고가를 이렇게 가고 있고, 어, 마이크로소프트, 뭐 엔비디아, 구글, 어, 이런 빅테크 종목들 잘 가고 있고, 아마존도 잘 가고 있고, 테슬라도 어, 오늘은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뭐 큐큐큐, 나스닥 백이죠. 그다음에 티큐큐큐 다들 잘 가고 있고, 야, 티큐큐큐가 이젠 고점 대비 하락률이 어, 삼십삼 퍼센트다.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까지 왔다. 대단하죠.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 에스오엑스엘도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까지 왔다. 대단합니다. 진짜 많이 왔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십이 점 육 퍼센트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 에스앤피 오백은 뭐 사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 다들 괜찮게 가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진짜 대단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뭐 아직도 지금 뭐 고평가 고평가 하고 있는데 계속 올라가서 저도 모르겠습니다. 엔비디아 이렇게 뭐 많이 올라가는 거 보고 예전 테슬라 보는 것 같아요. 테슬라가 이렇게 사백 달러 넘어서 계속 갈 때 올라간다고 했다가 갑자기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는 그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계속 에이아이가 잘 나간다, 독점이다 이렇게 하면서 계속 가고 있는데 이게 어디까지 갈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고 일단은 뭐 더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엔비디아 또 시총이 홍콩 증시에 상장된 모든 중국 기업 시총보다 많아졌다고 합니다. 야, 대단합니다. 시총이 일조 팔천억 달러. 야, 이거 진짜 엔비디아 상승률이 어마어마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증시 주간 일정을 보니까 뭐 피피아이 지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피피아이 지수랑 뭐 근원 씨피아이 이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근원 씨피아이, 그 다음에 소비자 물가지수 이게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이제는 금리 결정에 어, 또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어, 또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지금 보면은 어, 워낙 지금 미국 증시가 좋으니까 어, 지금 인플레 반등이 또 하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시점은 좀 뒤로 미뤄질 것 같다. 왜냐하면은 굳이 경제가 이렇게 좋은데 지금 경기, 경기 침체 뭐 이런 게 올 때 금리 인하를 하는 카드를 굳이 미리 써버릴 필요가 없다. 왜냐? 지금 계속 좋으니까 이대로 끌고 가다가 유월, 뭐 칠월, 팔월 이럴 때 경기가 조금 꺾이고 침체되는 분위기가 있을 때 그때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금리 인하 시점은 좀 뒤로 밀리는 것 같다. 이렇게 어, 미국 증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야, 이게 국제 정세는 제가 점점 변해가는 걸 여러분들에게 어, 매번 이렇게 소개해드리잖아요. 국제 정세가 점점 미국 중심에서 이제는 다극화라고 하죠. 중국, 러시아, 뭐 여러 나라들의 다극화가 되고, 지금 홍해 사태가 터지는 것만 봐도 이제는 미국 이렇게 하나의 하나의 그 미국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런 경제나 아니면은 국제 정세가 이제는 다극화되면서 세계 여러 나라 거점 뭐 거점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이런 거점 경제로 바뀌고 있다. 거점 패권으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지금 보면은 홍해를 지나가는데 중국 상선에는 또 이 보험 있잖아요. 보험료가 낮게 책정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다 외교 관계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홍해를 지나가는데 중국 상선이라고 하면은 공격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 예멘 후티 반군들 있잖아요. 후티 반군들이 중국 상선이라고 공격 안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미국 상선은 중국 상선보다 약 두 배 더, 두 배 더 위험하다. 두 배 더 보험료를 많이 내고 있고 두 배 더 위험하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뭔가 진짜 미국이 원래는 세계 최고의 패권 국가였는데 점점 이게 뭔가 이상하게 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중국의 제조업 생산은 어, 여덟 개국 합친 것보다 많은 반면 미국의 무기 수출은 다음 여덟 개국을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이런 비교가 있거든요. 지금 보면 어, 중국은 세 개의 공장이기 때문에 여기 여덟 개 국가를 합친 생산량보다 어, 이 제조업 생산량이 더 뛰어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무기 수출 있잖아요. 무기 수출은 어, 미국이 주도를 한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 어, 중국이랑 다 합친 여덟 개 국가를 합친 것보다 미국이 가장 많이 수출을 많이 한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뭐 분쟁이 끊이지 않아야겠죠. 그래서 그래야 이런 어, 무기도 수출하고 그런 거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잘 먹혀갔는데 요즘은 어, 여러 국가들이 이제 점점 미국의 반기를 조금씩 드는 것 같아서 이런 흐름이 있다. 국제정세 흐름이 있고, 그다음에 지금 보면 미국이 계속 중국을 어, 제재하잖아요. 중국 뭐 계속 엔비디아나 이런 여러 가지 컴퓨팅 칩을 사용 못하게 하고 있지만, 중국에서 판매되는 테슬라도 이 엔비디아랑 뭐 이런 컴퓨터 칩을 사용을 하는데 이거를 계속 제재한다고 하면은 결국은 미국의 스마트카죠. 테슬라 판매조차 어, 지금 중국에서 더 못할 수도 있다. 왜냐? 스마트카 이런 부품 수입을 어, 기가상하에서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막는다고 하면은 이 테슬라 판매도 앞으로 점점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어, 또 재발등 찍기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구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중국에서도, 중국 시장에서도 테슬라가 많이 팔리고 있는데 그 테슬라들은 상하이에서 만든 건데, 상하이 공장에서 만든 건데, 이 중국으로 수출하는 이런 반도체 칩이나 이런 걸 규제한다고 하면은 테슬라의 초, 어, 최첨단 이 자율주행 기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레이더 기술 이런 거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기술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거는 또 미국에 또 타격이 가는 거다. 그러니까 굳이 제한을 하지 말라. 뭐 이런 어, 얘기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터커 칼슨, 미국의 뭐 정치 논객이죠. 정치 논객 뭐 방송인인데 어, 터커 칼슨이 어, 저번 주에 지금 푸틴이랑 이런 인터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 인터뷰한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유튜브 어, 조회수가 이, 이억 뷰가 넘어갔다고 합니다. 야, 이거 대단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뭔가 점점 이제는 어, 원래는 뭐 미국이나 아니면 유럽의 말을 많이 보도했던 매체들이 이제는 점점 러시아 말도 이제는 들어보고 보도가 되고 있다. 그래서 어떤 사건의 이런 어, 뭐 뭐라고 해야죠? 여러분들이 봤을 때 사건의 이런 중심을 잡기 위해서는 어, 두 나라 말을 아니면 어, 두 사람 말을 다 들어봐야 된다. 양쪽 양쪽을 다 들어봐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 러시아 쪽, 예전에는 듣지도 않았거든요. 러시아 저인 독재자다, 나쁜 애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두 개의 이런 어, 나라, 그러니까 상대방이죠. 상대방의 이런 어, 입장을 들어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는 이 인터뷰 제가 다 봤거든요. 여기서 놀란 거는 이 푸틴이란 이 대통령 있잖아요. 야, 두 시간 넘게, 두 시간 넘는 어, 이런 인터뷰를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아, 이거 보고 놀랐습니다. 두 시간 넘게 인터뷰를 하는데 어, 역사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얘기를 하고 여러 가지 뭐 쟁점 뭐 이런 있잖아요. 요즘 현안에 대해서도 그렇게 두 시간 넘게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과연 어, 미국의 바이든이 두 시간 넘는 이런 토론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대화를 할 수가 있을까? 인터뷰를 할 수가 있을까? 저는 의문이고, 우리나라 대통령도 과연 두 시간 넘는 이런 대화를, 심도 있는 대화를 할 수가 있을까? 이런 집중력을 갖고 대화를 할 수가 있을까? 이런 거 보면서 야, 우리가 무시했던 이런 뭐 푸틴이 뭐 건강이 안 좋다, 건강 이상설이다, 뭐 정신병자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게 조금 어, 무마되지 않았을까? 과연 뭐 정신이 이상하거나 건강이 안 좋으면 두 시간 이상 이렇게 토론할 수가 없거든요. 이런 인터뷰를 할 수가 없고. 그런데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서 그런 거를 다 어, 무마시켰다. 그리고 여기서 나온 경제적 쟁점들이 중국이나 미국이나 아니면 세계 여러 나라의 제 핵심 주요 내용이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또 다시 또 어, 요약을 해서 해드려야 되는데 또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 이 정도로만 소개해드리고 나중에 요약할 수 있을 때 요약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비야디는 여전히 지금 그러니까 푸틴이 아까 어, 살짝 소개한 게 브릭스, 브릭스 이 남미 글로벌 사우스라고 하죠. 남미, 남미 국가들이나 아니면은 저개발 국가들, 그러니까 미국을 필두로 한 어, 서방 유럽을 떠나서 아시아, 동남아, 그 다음에 남미, 아프리카 이런 국가들, 인도 이런 데를 포함한 국가들이 이제는 뜨고 있다. 그래서 그 중심에서 중국이 또 세계의 공장을 이렇게 중추 역할을 맡으면서 이 자동차 수출이 어마어마하게 이 나라로 퍼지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또 다른 삼천칠백 대의 비야디 차량이 로로십을 통해서 지금 샤오모 항에서 어, 브라질 빅토리아 항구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남미행 노선은 아세안, 어, 메나, 지중해, 홍해 및 유럽에 이어 샤오모에서 육, 육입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남미까지는 한 삼십 일에서 삼십오 일, 한 한 달 정도 소요가 된다. 그래서 비야디의 주요 수출 중심지는 어, 더 많은 어, 화물로 서비스됩니다. 점점 더 어, 많은 화물로 이렇게 로로선에 실려서 가고 있다. 이 자동차 대수만 보세요. 이게 브라질이나 남미로 다 수출이 된다는 게 점점 무서워지고 있다. 비야디가 점점 무서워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일월에 어, 자동차 이거 중국 자동차 통계를 보니까 어, 전기차 신에너지차 수출이 구만 오천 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급률은 이십칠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와 있고, 열, 어, 십 대 수출 기업이 보니까 체리, 장안자동차, 그 다음에 뭐 비야디, 사익, 상하이 자동차, 테슬라, 지리, 그 다음에 그레이트월 모터스, 어, 상하이 지엠 울링 뭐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어, 제이에이씨, 기아 뭐 이렇게 되고 있다. 이렇게 십 대 수출 기업이 이렇게 많이, 어, 다른 나라로 수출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이렇게 많이 수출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이 지금 무서워지는 게 이제는 계속 아래의 모델, 원래는 중저가 뭐 조금 품질이 안 좋은 자동차를 만들었다, 전기차를 만들었다 이렇게 했지만, 이제는 점점 어, 기존 자동차의 지배력이 갖고 있는 마지막 보루인 하이, 하이엔드 고성능 자동차 있잖아요. 이쪽에도 점점 뭐 지커의 공공일이나 노터스, 노터스 에미야랑 이런, 이런 데가 계속 쿠페를, 어, 등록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어, 비야디의 양왕 유 나인 이것도 어, 최초의 슈퍼카가 되면서 계속 이 하, 상위 하이엔드 트립을 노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하이퍼카에는 뭐 부가티, 뭐 파가니, 페라리 뭐 이게 거의 잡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 모델, 어, 람보르기니, 페라리 이쪽에서 이제는 양왕 유 나인, 어, 비야디 차량 전기차가 이게 들어갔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포르쉐 이런데 포르쉐가 그 아래를 또 스포츠카를 맡고 있는데, 이거 쭉 보니까 여기에는 뭐 엠지, 아이엠지, 어, 사이버스터, 여기가 아마 중국 관련 기업이잖아요. 엠지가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아래 모델에는 노터스, 노터스랑 링크드인, 링크드인, 야 대단합니다. 링크드인도 들어가고 있고, 크립톤 공공일 뭐 이렇게 여기 지금 지커에 이런 자동차가 어, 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그 아래 모델은 많죠. 하이파, 니오, 샤오퍼, 그 다음에 샤오미, 뭐 타이칸도 여기도 약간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들어가잖아요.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들어가고, 어, 네타, 이렇게 점점 중국의 이런 자동차들이 이제는 하이엔드 비싼 자동차 있잖아요. 고성능 자동차에도 점점 들어가고 있다. 이 여기에 계속 이제는 머리를 들이밀고 있다. 그래서 이게 점점 팔리면서 이 무서워지는 게 이젠 중저가 시장은 중국 애들이 장악하고 그 위에 이제 기술력이 점점 올라오면서 이제 하이엔드 시장, 시장까지 장악을 하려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 기세가 점점 무섭고 내수 시장도 넓기 때문에 얘네들이 계속 많이 만들다 보면은 정말로 이제는 스포츠카도 더 좋게 중국 애들이 만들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전기차로 넘어가면서는 중국 애들이 더 어, 좋게 어, 만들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진짜 어, 대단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이게 소개해드리는 게 이거죠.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시장 점유율 어, 이십삼 년에 어, 시장 점유율을 보니까 야, 이거 무섭습니다. 무서워. 이거는 일월달 점유율이고 어, 이십삼 년 글로벌 전기차 시장 점유율만 봐도 야, 이십삼 년에 씨에이티엘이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일 위를 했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중국 시장을 배제하고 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하고 있지만 전체 다 봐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야디가 십오 점 팔 퍼센트로 엘지를 이겼습니다. 이 점유율. 물론 중국 중심이 많지만 중국의 판매가 많지만 엘지를 이겼다는 게 고무적이고요. 그 다음에 파나소닉, 그 다음에 에스케이온, 그 다음에 씨에이엘비가 삼성 에스디아이를 제쳤다는 게 점점 무섭고 그 아래에는 고션하이테크, 이브에너지, 선화전자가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어, 점점 어, 무서워지고요. 그 다음에 전 세계 총 배터리 소비량은 칠백오 기가와트시야. 진짜 많이 소비를 했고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육 퍼센트가 삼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 그래서 그 중에 씨에이티엘이 얼마나 했냐 보니까 야, 이백오십구 기가와트, 이백오십구가 됐고 이십이 년에는 백팔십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십 점 팔 퍼센트가 어, 증가를 했다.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어, 잘 나가고 있고 이렇게 엄청난 생산량을 보이고 있고, 그다음에 비야디도 지금 보면 백십일 기가와트시, 여기에서 이십이 년에는 칠십 기가와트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칠 퍼센트나 증가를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하고요. 엘지 에너지솔루션도 대단합니다. 삼십삼 점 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증가를 해서 한국 회사도 어, 삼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무서운 게 씨에이엘비가 지금 어, 에스디아이를 제치고 육 위로 올라왔다는 게 정말 이게 이례적이다. 그래서 이 아래 고션하이테크나 이브에너지도 선화전자도 이제 올라오면서 삼성 에스디아이를 어, 누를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이 판매량이 점점 올라오, 올라온다는 게 무섭고요. 그다음에 일월 전기차 배터리 탑재량, 중국 내 탑재량이거든요. 이거를 또 자세하게 한번 분석해드리면서 야, 진짜 이게 무서운 게 어, 여기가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거의 뭐 중국 내 판매량은 씨에이티엘이 거의 압도하고 있습니다. 사십구 퍼센트로 거의 뭐 절반 이상을 씨에이티엘이 압도한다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비야디가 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중국 내에서는 씨에이엘비랑 고션하이테크, 에스볼트, 이브에너지, 선화전자가 어, 엘지 에너지솔루션보다 많이 팔고 있다. 그래도 엘지도 중국 내에서는 이 점 육이나 이렇게 점유율을 갖고 있다는 게, 어, 좀 대단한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씨에이티엘이 거의 뭐 압도하는, 어, 시장이고요.
그다음에 야, 이 설치량이 무서운 게 중국이 워낙 판매량이 많으니까 삼십이 기가와트시, 한 달에만 삼십이 기가와트시가 생산이 되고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야, 이거 엄청 무섭죠? 전년 동기 대비 백이 퍼센트, 아니 백, 백 퍼센트가 증가했지만 십이월보다는 뭐 삼십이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치 용량이 엄청나지고 있다. 이 삼십이 기가와트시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어, 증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심에서는 중국 내에서는 어, 지금 어, 엘에프피가 점점 대세가 되고 있어요. 엘에프피 판매량이 어, 높고, 그 다음에 삼원계 판매량이 조금 엘에프피보단 낮다, 이렇게 어, 나와 있지만, 이 삼원계가 우리나라가 어, 잘 만든다고 하잖아요. 고, 고성능 어, 삼원계 배터리, 엔씨엠 배터리를 잘 만든다고 하지만, 엔씨엠 뭐 구반반이나 이런 거는 우리나라가 훨씬 잘 만들지만, 그 알엠 모델 있잖아요. 뭐 육둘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엔씨엠 배터리에 어, 이 알엠 모델, 니켈이 조금, 어, 조금 덜 들어간 이런 모델들은 중국도 많이 만들고 있고, 그 기술력이 그렇게 엄청 어, 딸리지 않는다, 이렇게 어, 나와 있는 지금 추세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원계 터널이라고 하죠. 터널이 어, 삼원계 배터리 점유율만 봐도 씨에이티엘이 육십사 퍼센트, 씨에이티엘은 삼원계 배터리도 엄청나게 생산합니다. 그리고 에스볼트 에너지가 칠 점 구 퍼센트, 씨에이엘비가 칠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엘지엔솔이 육 점 팔 퍼센트 사 위다. 그 다음에 선하다, 어, 파라시스 에너지 뭐 이렇게 위라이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진짜 이, 이 보면은 삼원계 배터리 이 그 설치 용량만 봐도 어마어마하다. 지금 일월 배터리 뭐 씨에이티엘만 십오 점 구육 퍼센트 이렇게 어, 설치 용량을 기록하고 있다는 게 어마어마하다. 삼원계 배터리의 이런 설치 용량이 어마어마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아, 리튬 이온 삼원전지 설치 용량은 어, 십이 점 육. 야, 이, 어, 한 달 만에 십이 기가와트시의 삼원계 배터리가 나오니까 얘네들이 많이 만들다 보면은 결국은 실력이 느는 거거든요. 많이 만들다 보면은 에러도 많이 생기고 뭐 이렇게 맞, 맞추다 보면은 점점 더 실력이 뭐 한국급으로 막 엄청나게 올라온 건 아니지만 한국을 계속 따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게 점점 무서운 거고, 중국 애들은 삼원계도 만들고 있다는 게 무섭다. 그리고 엘에프피도 거의 중국만 만들고 있잖아요. 한국에서 못 만들고 있고. 그래서 엘에프피 탑재량만 봐도 십구 점 칠 기가와트시, 엘에프피도 십구, 십구 기가와트시가 나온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비야디가 거의 뭐 장인급으로 씨에이티엘이 어, 일 위긴 하지만 비야디도 삼십 점 사팔 퍼센트로 비야디가 거의 이 엘에프피에 혼을 갈아 넣고 있죠. 그래서 뭐 블레이드 배터리를 엄청나게 갈고 갈고 닦아서 엘에프피를 뭐 이제는 삼원계 배터리급으로 에너지 밀도를 높여버려서 그런 배터리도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점유율만 봐도 비야디, 그 다음에 뭐 씨에이티엘이 거의 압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고션 하이테크, 이브에너지, 씨에이엘비 뭐 이렇게 어 쭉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야, 진짜 중국 애들이 이 규모의 경제로 계속 밀어붙이니까 결국 이제는 기술력까지, 아까 자동차, 전기차 완성차에서도 그렇고 기술력까지 따라온다, 이렇게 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야, 이거 지금 쭉 보면은 수출량도 원래는 어, 삼원계가 더 많이 수출이 됩니다. 근데 삼원계가 또 많이 수출이 되는데 어, 이번 달에는 오히려 엘에프피가 더 많이 수출이 됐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삼원계도 중국 애들이 훨씬 많이 만들고 있다. 지금 삼원계도 중국 내에서는 이렇게 많이 만들고 있고, 많이 만들다 보면은 결국 기술력이 올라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진짜 정신 차리고 가야 할 수밖에 없다. 왜냐? 지금 씨에이엘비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어, 제쳤거든요. 중국 내에서 이제는 스볼트 에너지랑 씨에이엘비가 이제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이겼다. 원래 엘지가 이 위였거든요, 삼원계 배터리에서는. 근데 삼원계에서도 이제 중국 애들이 계속 따라오고 있다. 왜냐? 그 하이엔드 삼원계 배터리에서는 조금 엘지가 좀 위에 있지만 그 밑에 거 하이엔드만 쓰는 것도 아니잖아요, 삼원계 배터리가. 그래서 그 밑에 영역에서는 어, 중국 배터리 애들이 잘 하고 있다. 그리고 어, 뭐 우리가 매번 말하지만 엘에프피 배터리는 뭐 쓰레기다, 이게 결코 아니거든요. 왜냐? 가격을 싸게 만들고 안정성이 높고 그 다음에 수명이 길게 만드는 게 엘에프피 배터리입니다. 왜냐? 이거는 뭐 화학적 구조나 이런 어, 특성이 그렇거든요. 엔씨엠 배터리는 강한 출력을 낼 수 있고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주행거리가 높고, 그 대신 이런 뭐 수명이죠. 수명은 좀 짧고, 그 다음에 화재 위험은 좀 더 높은 이런 배터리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물론 엘에프피도 같이 인산철도 화재가 나긴 하지만 그 확률이 엔씨엠 배터리가 더 높다. 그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겠지만 결국은 중요한 거는 가격이다. 가격을 싸게 만들 수 있는 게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점점 더 이 세계 시장으로 가면 갈수록 인산철 배터리가 더 많이 팔릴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고 있다는 게 점점 무서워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야, 이거, 어, 블룸버그 기사 같은데, 블룸버그 기사에서 이게 나왔는데, 테슬라가 지난 일월에 국내에서, 그러니까 한국에서 한 대의 자동차를 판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서, 야, 진짜 에스케이 회장이 머스크에게 자동차 한 대를 위해 어, <laughs> 한국의 테슬라 공장을 지으라고 어, 설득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참, 이런 나라가 테슬라가 한 대 팔리도록 보조금을 이렇게 어, 편법으로, 편법으로 국내 자동차 유리하게 바꾸는 나라에서 어디 테슬라 공장을 이렇게 인수하려고 했을까? 테슬라 공장을 지으라고 했을까? 참 이거 보면서 개탄스럽습니다. 우리나라 정말 뭔가 국운이 점점 세외, 세, 쇠퇴하고 있다는 느낌이 너무 들어요. 이런, 어, 행정 처리나 이런 일 처리하는 거 보면은 점점, 어, 조잡해 보이고 부끄러워 보이고 점점 그렇게 되니까 아, 뭔가 좀 안타깝습니다. 이런, 어, 이런 나라에 머스크 보고 테슬라 공장을 지으라고 했다니, 아, 이거 보면서, 어, 좀 실소를 머금을 수밖에 없, 없었고요. 그 다음에, 어, 중국에서 만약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중국 경제는 무너지고 있다, 이렇게 또 기사를 내, 내 보내겠죠. 그래서 중국에서는 테슬라가 훨씬 많이 팔리고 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한 대밖에 못 팔게 이렇게 하고 있다. 편법으로 이제 보조금을 안 주려고 또 하고 있고, 엘에프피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를, 인산철 배터리를 못 쓰게 또 막으려고 하고 있고, 이 보조금 정책이 결국은 우리가 비싼 자동차를 싸게 살 수 있게, 전기차가 워낙 비싸잖아요. 그래서 대중화를 하고, 그다음에 어, 서민들에게 이 전기차 기회를 하면서 친환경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건데, 과연 이 보조금 정책이 왜 비싼 국내 자동차를 더 비싼 가격에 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건지, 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싸게 만들고 더 오래 쓰고 안전하게 쓸 수가 있는데 그거를 가리면서 왜 계속 국산 기업을 밀어주는 건지. 국산 기업도 엘에프피 충분히 어, 탑재를 하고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세계로 수출이 더 될 수가 있고, 근데 우리나라는 수출이 거의 팔십 퍼센트잖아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미국 자동차 테슬라를 규제한다고 하면은 미국 시장에서는 과연 어떻게 할 건지, 이제 뭐 트럼프가 된다는 말이 많잖아요. 지금 트럼프 저, 트럼프 뭐 지지율이 엄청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트럼프가 되면은 이제 아이알에이 법안 뭐 이런 걸 떠나서 우리나라 이제 만약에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면, 이거 들은다고 하면은 어, 우리나라 자동차도 이제 규제하겠다, 보조금 안 주겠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우리나라도 참 피해 볼 수가 있다. 트럼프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점점 그게 걱정이 된다. 우리나라의 진짜 안일한 이런 정책 때문에 점점 이제 미래가 이제는 한치 앞만 이렇게 보고, 어, 정책을 피니까 이제 더 먼 미래가 점점 걱정이 된다. 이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당장 한두 대 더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미래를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걸 보지 못하고 이렇게 눈 가리고 아웅식의 이런, 어, 보조금 정책이나 아니면은 여러 정책, 지금 뭐 우리나라는 삼원계 배터리에 몰빵을 했었잖아요. 그렇게 몰빵을 하다 보니까 엘에프피의 취약성, 엘에프피를 하나도 못 만들어내니까 이제, 이제, 이제 점점 뭐 테슬라를 비롯해서 전기차 이런 회사들, 아니면 이제 배터리 회사들, 배터리 이런, 어, 시장, 어, 배터리 저장 시설 뭐 이런 친환경 회사들도 점점 삼원계에서 엘에프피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이미 뭐 태양광이나 풍력 저장 시설은 거의 이제는 삼원계가 퇴출 수순으로 받고 있으니까 발등에 불 떨어진 거죠. 우리가 이렇게, 어, 산업을 취약하게 만들었어요. 한쪽으로만 치중하게 만들어서 결국 산업이 취약해지면서 엘에프피에 너무 취약성을, 어, 드러나게 됐다. 그러니까 뭐 저런, 어, 이런 보조금 정책도 이렇게 또 아전 인수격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점점 뭔가 안타깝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어떻게 될 건가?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국내 전기차 기업들은, 배터리 기업들은 많이 힘들어질 거다. 물론, 어, 살아남는 기업들은 잘 되겠지만 특히나 국내 전기차 기업들은 많이 힘들 거다. 왜냐? 소프트웨어나 이런, 어, 가격 경쟁이나 뭐 하나 잘 되는 게 없다. 하이엔드로 가야 되는데 가격 경쟁이 안 되면 하이엔드로 가야 되는데 하이엔드에서도 이 오에스 기술력이라고 하죠. 소프트웨어 기술력이 없는 우리나라 전기차들은 아마 테슬라랑 중국 전기차 아니면은 독일 전기차 이런, 어, 기업들에게 밀려나면서 모르겠어요. 내수에만 전전하는 이런 업체가 될 것 같은데 정말 어, 걱정이다. 지금 뭐 저 피비알이다 이렇게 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이렇게 좋아하지만 앞으로 미래는 밝지 않은 것 같다. 지금 뭐 주가 올라서 좋으신 분들은 지금 정도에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모르겠어요. 제 개인적인 어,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그렇게 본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어, 좋은 버나드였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